당신의 공간은 안녕하십니까, 이동신입니다. 제습기를 쓰는 계절이에요. 그런데 이게 너무 자주 비워줘야 되니까 이렇게 좀 옷도 버리고요. 오늘 영상 보시면 제습기 물통 자주 안 비워도 되는 거 알려드릴 테니까 따라오시죠. 일단 물부터 비우고 오겠습니다. 그 방법 궁금하시죠? 우리나라 대부분의 분들이 이 제습기를 사셨을 때 매뉴얼을 끝까지 안 보세요. 그래서 아마 거의 뭐 99%는 활용을 거의 못 하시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그거 알려드릴 건데 앞에 있는 게 아니에요. 그 방법은 바로 뒤에 있어요. 보시면 연속 배수나 자동 배수 이렇게 기능이 있는 게 있고요. 이 친구만 그럴까요? 자, 다른 모델이에요. 여기 뒤에도 있어요. 여기 뒤에도 이렇게 있고요. 좀 더 작은 거. 자, 여기 뒤에도 있어요. 연속 배수. 이 연속 배수를 통해서 물통을 사용 안 하고 배출시키는 이 방법을 통해서 물을 자주 안 비우셔도 되는 거예요. 오늘 그 영상 보여드릴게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FM적으로 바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고요. 두 번째는 그 방법으로 안 됐을 때 쓸 수 있는 방법이에요. 자, 그 방법은 우선 제품의 브랜드를 먼저 치시고요. 그리고 제습기죠. 제습기, 거기에 연속 배수 이렇게 치시면 연속 배수 관련된 그 제습기에 맞는 호스들을 이렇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그거에 대한 내용들도 좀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그에 맞춰서 들어가면 이렇게 배수 호스 관련된 내용들이, 판매 내용들이 이렇게 있고요. 그거에 맞는 메다수에 맞게 주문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검색이 어려우신 분들 있잖아요. 이런 분들은 그 해당되는 브랜드 업체의 서비스 센터에 전화하셔서 그 맞는 제습기 호스 구매하려고 합니다 라고 연락하시면 친절하게 도움 주실 거예요. 그런데 일반적인 FM 방법으로 하기 어려운 제습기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뭐 예를 들자면 뭐 제습기 회사가 사라졌거나 아니면 외국계 회사의 어떤 제습기라든가 이런 경우에는 방금 전처럼 신청하기가 굉장히 까다롭단 말이죠. 이럴 때는 직접 재는 방법이 있는데, 아이고, 예. 잘 보고 계시죠? 아이고, 잠깐. 이런 거 없으시잖아요. 일반 집에 있는 줄자로 이렇게 재시면 돼요. 그러면 외경 사이즈가 한 12 정도 나오거든요. 그럼 12 정도가 나왔다. 여기에 꽂아질 건 12지만 끼워질 파이프는 12가 내경이어야 되잖아요. 내경 12cm 되는 파이프 주세요. 그러면 건재상이나 철물점에서 친절하게 끊어서 주실 거예요. 다만 내가 끊는 길이는 어느 정도가 필요하겠구나를 미리 예상하시고 가셔야겠죠. 자, 이렇게 호스를 사왔죠. 그러면 연속 배수 구멍에 이렇게 꽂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반대쪽은 화장실이나 샤워장 쪽으로 이렇게 빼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놓으시면 물탱크로 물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바로 물이 빠지기 때문에 물탱크를 비울 일이 없어지겠죠. 그리고 회사에 출근하시거나 집을 자주 비우셨을 때 굉장히 유용한 방법입니다. 화장실이나 샤워실 쪽으로 이렇게 호스를 빼면 좀 불편하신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뭐 공간적인 제약이 있거나 기타 뭐 생활하는 데 있어서 너무 좀 그렇다, 그래서 나는 그쪽으로 빼기에는 좀 부담스럽다, 이런 경우에 이런 통 준비해 주시면 돼요. 이런 통을 준비해 주셔서 이 호스 끝을 이 통에다 딱 넣어주시면 됩니다. 그런데 조심하셔야 될 게 있어요. 이 나오는 물통의 높이와 이 호스 끝에 들어가는 높이, 여기와 여기에 있는 부분이 여기가 훨씬 높죠. 그렇게 되면 역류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방법이 몇 가지가 있는데요. 더 낮은 통을 구하시거나 아니면 얘를 눕혀서 위치에 맞는 구멍을 뚫어야 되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래도 아직도 높죠. 이럴 때는 이렇게 하세요. 지금처럼 높이 쓰시면 됩니다. 그래서 옆에 용량보다 큰 통을 놓으셔야 효과적이겠죠. 이렇게 관리하시면 되고요. 두 번째 조심해야 될 건 뭐냐면 여기가 꺾였는지를 잘 봐야 돼요. 꺾이게 되면 물이 당연히 안쪽으로 차지 않겠죠. 세 번째 알아두셔야 될 거는 이렇게 통 입구가 작은 게 좋아요. 면적이 굉장히 큰 대야라든가 기타 다른 것들은 물과 공기가 접촉되는 부분이 훨씬 많기 때문에 제습기가 계속 더 돌 수 있거든요. 입구 작은 걸로 추천드릴게요. 잘 보셨죠? 지금처럼 쓰시면 제습기 사용하시는 게 굉장히 더 편해지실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제습기 관련돼서 제대로 못 쓰신 분들이 아직도 많은 것 같으니까 저희가 고정 상단 댓글에 기존의 제습기 잘 쓰는 방법 이렇게 올려놓은 영상이 하나 있어요. 그것도 꼭 같이 보시고요. 올 여름은 뽀송뽀송하게 보내세요. 또 만나겠습니다. 생활에 도움되는 1 플러스 하나 더!